저희 그 씨앤씨 레그비는 회사가 두 가지 축으로 갑니다. 씨앤씨 코리아라는 생두 수입하는 회사가 있고, 그 다음에 그것을 그 기반으로 해서 씨앤씨 레그비에서 그 수입된 생두를 가지고 어, 가공해서 식품을 그 우리나라의 에, 그 관련 식품에 에, 융합을 시켜서 어, 또 다른 식품 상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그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사실 커피는 이 원료인 생두가 중요하거든요. 그, 그래서 생두를 각 원산지별로 각 나라별로 컨택을 해서 수입을 해서 거기에 따른 그 신선한 콩으로 어, 식품 관련 그 커피 관련 식품을 만드는데 예, 주안점이 있습니다. 저희 회사는 음, 순수한 그 커피만을 판매하고 수입하는 회사가 아니고, 이 수입하는 그 커피를 가지고 그 우리 국민들이 좀 커피 문화를 좀 접할 수 있도록 그 실질적으로 준비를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번에 그 국가식품클러스터에 그 십일월 말이면 입주를 하게 되는데, 거기에 이제 그 각 천 평 정도의 그 면적인데 이 층에 천 평을 할애해서 거기에는 그 커피 관련 그 전시관, 홍보관, 갤러리, 그 다음에 체험관, 그래서 그 우리 어린 학생들부터 커피를 좋아하시는 모든 국민들께서 저희 회사를 견학을 하시면 거기에서 커피 관련 그 갤러리랄지 커피를 재배하는 과정이랄지 또 직접 커피에 대한 그 드립 또 그 로스팅해서 본인만의 어떤 커피를 내려서 먹을 수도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제 이 층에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렇게 그 커피 체험관을 만들어서 좀 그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 비록 수입하는 어떤 그런 커피 식품이지만 우리나라 자체에서 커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걸 기여하고 싶어서 지금 커피 문화 체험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천오백 평 부지에 일 차로 이제 그 커피 관련 씨앤씨 레그비가 입주하게 되는데, 이제 이걸 토대로 해서 저희가 그 작게는 이제 지역사회에 있는 그 전라북도의 그 식품 관련돼서 거, 거기에 융합돼서 그 제이 차 식품, 커피 관련 식품을 만들고 또 커피에 대한 음료도 만들고 커피에 대한 문화도 만들고 또 지금 그 커피에 대한 그 다른 그 추가적인 이제 부지를 매입해서 커피 관련 회사를 설립해서 커피 문화나 커피 식품이나 아니면 또 우리나라를 또 해외에 알릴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예, 식품에 관련된 위생, 기본적인 위생부터 또 식품 개발, 또 어, 성분 분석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그 국가에서 주도하는 그 식품 클러스터의 입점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다 해소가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식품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기반적인 시설이랄지, 어, 연구랄지, 그 다음에 홍보랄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국가 주도로 하기 때문에 너무나 그 기업하기 좋고, 실제 또 저희와 관련된 회사들이 또 많이 입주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저희 식품, 그 커피 식품뿐만 아니라 커피 식품 개발하는 데 있어서 어, 다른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유기적으로 어, 할 수 있어서 좋고, 또 하나 좋은 것은 저희가 나중에 이제 가공해서 이제 그 수출을 하게 되면 이제 수출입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절차상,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행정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는 게 너무나 좋습니다. 그래서 아마 식품하는 기업들이 들으면 부가적인 어떤 서비스가 굉장히 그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비즈니스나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